안녕하세요, 이도입니다. 낮에 영상에 올려드린 대로 이전 아래 꼬리를 retest 해주는 봉이 형성되었고, 이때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매물들을 다 소화해주는 봉이 형성돼야 좋은 건데, 이후 더 큰 아래 꼬리를 만들어주며 몸통으로 추가적인 이탈을 시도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좋지 않은 시그널이고요. 각 종목들은 잡아드린 구간에서 마이너스 5%에서 10% 정도로 될 걸로 보입니다. 손절 후에 현금 관망하시는 게 가장 좋은 포지션이고요. 추세를 틀면 그 정도 손실은 하루만 해도 복구가 가능하니까요. 태풍은 잠시 피하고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 상승 채널을 이탈 후 수렴을 말씀드렸고, 수렴 이후 하방으로 이탈이 나오면서 추세는 다시 하방 추세로 바뀌고 있음을 감지를 하였고, 상승의 초입에 잡아드렸듯 이것은 하락의 초입이 될 수 있겠구나 라고 판단이 돼서 손절을 감행했습니다. 당장 내일 추세를 다시 틀어서 상승 추세로 바뀌든 지금 당장 다음 봉에서 거대 양봉이 출현하면서 이전 손절 매물들을 다 소화해버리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장은 흐름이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 파동이 무섭게 나와주었던 파란색 추세선 안으로 캔들이 다시 들어왔고, 이건 대칭이론과 파란색 추세선의 중단부가 맞물리는 40K에서 42K 사이까지는 가능성을 열어놔야 된다 라고 판단이 섰습니다. 여기까지 빠지면 alt들은 더욱더 심하게 빠질 수 있는 포지션입니다. 비트가 가만히 횡보만 해줘도 alt들은 펌핑을 먹을 수 있는 위치였는데, 아쉽지만 지금은 여기까지 먹은 걸로 만족을 하고 다시 한번 추세가 틀릴 때 포지션을 잡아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밤이 늦었습니다. 손실폭이 크지 않으신 분들은 손절 후에 다시 포지션 진입하시는 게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힘들 내십시오.